네, 안녕하십니까. 베스트하우징케어 지대표입니다. 자, 오늘은 상가주택의 외벽 방수 공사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상가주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오늘 하게 되는 이 건물의 외벽 크랙으로 인해서 지금 세대들마다 몇 군데씩 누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외부 창틀 주위에 실리콘들이 크랙이 발생을 하고요. 외벽에도 약간의 매지 사이에 크랙들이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런 부분들을 오늘 수리하게 될 것입니다. 대리석 중간중간에 매지 부분에 크랙으로 인해서 누수가 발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전반적으로 점검을 해서 크랙들을 보수하려 합니다. 네, 아래층 창틀 위로 물이 떨어지고 있는데 위에 층 창틀 주변에 실리콘이 이렇게 크랙이 있습니다. 네, 이런 데는 깨끗이 청소를 한 다음에 하도 작업 후에, 프라이머 작업 후에 실리콘 작업을 하게 됩니다. 네, 여기 창틀에 크랙이 있습니다. 네, 이 크랙을 보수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네, 이렇게 앙카가 박혀있는 자리도 역시 안으로 물이 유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꼼꼼히 보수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런 데서 물이 유입이 되면 아래층 창문 그 겉에 왁구를 타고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, 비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꼼꼼히 체크를 해서 실리콘으로 틈을 메꿔줘야 합니다. 그래서 거기 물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?
아, 당연하지.
이 안쪽이? 벽과 대리석 사이에 공간이 있는 곳으로 물이 들어갈 수 있겠네요. 원래 카바가 있는데 카바가 없어졌나 봐요, 그게.
아이씨, 많이 들어가겠네.
네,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연통 주변에 카바가 부식이 돼서 탈락을 합니다. 그러면은 이 틈으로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틈 메꾸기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.
네, 예전에 작업을 하기 위해서 프라이머 작업까지 해놓고 실리콘 안 싸놓은 자국이네요. 실리콘으로 보강 작업을 해놓습니다. 네, 이 부분도 이렇게 다시 크랙이 발생을 하였습니다. 네, 옥상에 있는 이 대리석 상부 이 실리콘들이 크랙이 간 곳이 간혹 있어서 네, 이런 부분들을 보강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실리콘은 다 싸주고 있습니다. 네, 다른 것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경화돼서 크랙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런 부분들을 보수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